에이. 에이, 어이, 좋다. 에이, 좋다. 아, 명국이! 어?
끌기부터. 히! 에이!
에이.
판정 결과 성공.
잘한다.
기계중량 백삼십이 킬로그램로 올리겠습니다.
아, 됐네.
백삼십이 킬로그램에 출전할 선수 구 번 수원시청 윤여원, 삼 차 시기 김성진 대기.
일단 끌고 차는 잘한다. 방금이 넘겼다 될까?
아, 명국이!
끌기 먼저.
자, 자! 됐어.
판정 결과 성공. 성공 선수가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아, 명국이!
끌기부터.
판정 결과 실패. 이것으로 이상 경기를 마치고 십 분간 워밍업 후 영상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무섭지?
네?
무섭지?
네.
괜찮아.
윤여원.
괜찮아.
사십 킬로그램의 다음 출전할 선수 팔 번 전남 보성군청 김영준, 이차시기 고우민.
어이! 오, 스탑. 자! 맞춰, 맞춰. 오, 스탑. 아, 아, 명목이!
자! 어깨 강하게!
에이!
받쳐, 받쳐!
오, 좋아.
성공. 비교중량 백오십오 킬로그램로 올리겠습니다.
아, 아, 명목이!
파이팅! 목에 어깨 강하게 해지!
자! 맞춰, 맞춰.
받쳐, 받쳐!
어! 오.
성공 결과 성공.
크림 좀 먼저 빠졌다.
비교중량
아, 명목이! 아, 마지막.
어깨 강하게!
자! 자!
받쳐, 받쳐!
자! 우와.
결과 성공. 이것으로 경기를 마치고
오.
연습한 만큼 딱 했다.
그랬다 계속 하면 한다니까. 못하면 못하면 어쩔 수 없어. 고생했다.
시상을 도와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반부, 일반부 육십일 킬로그램에는 소봉식 시청군수 올림피아
하나 가져오나 있습니다. 하나 가져오나 있어요.
윤여원 기록 이백구십이 킬로그램. 일 위 경남도청 한명모 기록 이백구십사 킬로그램. 선차렷 위원님께 인사. 세 시 정각에.